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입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뉴스 읽죠? <laughs> 예, 반갑습니다. 어, 부동산 뉴스가 좀 많은데요. 예, 최대한 오늘 내일 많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자, 첫 번째 기사는 업무지구, 아, 신도시의 이 업무지구, 자족도시, 자족용지, 예, 테크노밸리, 뭐 이와 관련된 기사들 몇 개를 좀 모아봤습니다. 자, 베드타운 우려가 커진 일산이 업무지구 경쟁력을 키워달라. 이제 이런 불만에 대한 얘기들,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일산의 지역구 의원인 김현미 의원, 지금 이제 장관님이시죠. 이 당시에 이제 공약을 보면, 총선 출마 당시에 공약을 보면 한국예술종합학교를 유치하고 경기 북부 테크노밸리를 조성하고 첨단 방송 영, 영, 방송 영상밸리를 개발하고 뭐 킨텍스 제삼 전시장을 건립하고 활력도시 일산을 김현미가 만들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자리에 관한 내용들이 되게 많았다. 예, 핵심 내용이었다. 이 K컬처밸리라고 하는 거는 방송 영상, 그러니까 미디어 컨텐츠 관련 내용들 포함한 뭐 이런 부분들을 넣겠다라고 한 거였는데요. 자, 기사 내용 조금 더 읽어보면 이천이십삼 년 준공을 목표로 고양시 일산 서구 대화동 법곳동 일원 팔십만 제곱미터를 브이알 실감형 콘텐츠, 첨단 의료산업과 교육, 문화 등을 공유하는 미래역 자족도시로 개발한다는 청사진을 내걸었고, 오는 구월 구역 지정 및 개발 계획 승인을 위해 현재 조사 설계 용역 단계라고 하는데, 자, 이 보면 뭐 여기만 이런 내용만 있는 게 아니죠. 자, K컬처밸리라고 이전 정권하고도 연관이 있는, 예, 차은택 전 창조경제부추진단장이 부지 특혜 공급에 연루됐다라는 의혹이 불거지는, 예, 이제 여기 씨제이 이엔엠 컨소시엄이 이제 그 지역에 다시 이제 사업이 좀 멈춰서는 것 같다가 다시 지금 사업 재개를 해서 지금 이제 추진하고 있다고 하는데, 여기도 보면 한류월드의 축구장 사십 개 규모로 테마파크를 비롯해 상업시설, 공연장, 호텔 등을 조성하는 사업. 여기죠. 그러니까 테크노밸리 부지, 한류월드 방송영상밸리, 청년 스마트타운 등등. 그러니까 장항 아이씨, 킨텍스 아이씨, 아산포 아이씨 있는 요쪽에 있는 요 라인들에다가 이런 어마어마한, 어, 업무 시설들, 예, 그러니까 말 그대로 고용을 책임질 수 있을 만한 이런 부분들을 넣겠다. 그래서 자족동시로, 자족도시로 만들겠다. 이런 밑그림이 있는 거죠. 요거뿐만 아니라 또 대곡 역세권 개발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이 서울 쪽으로 붙은 대곡역 중심으로 해서, 예, 국토해양부가 이천십 년 십이월 당시 대곡역을 복합환승센터 시범사업지로 선정하면서 대곡 역세권 개발 사업이 추진되었고, 어, 그 다음에 잠깐 지금 이천십일 년 십일월 잠정 중단됐다가 다시 지티엑스에이 사업 재개를 추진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그 인근에 이천이십 년, 이십삼 년까지 대장동 일원 백팔십만 제곱미터 일조 팔천억 원을 들여서 복합 환승센터를 중심으로 첨단 지식산업과 주거, 상업, 물류, 유통, 의료시설을 조성한다라고 이 대곡 역세권 개발에 대해서도 주변에 되게 관심이 있죠.
자, 문제는 이렇게 계획이 있는데, 계획이 있긴 있는데, 이게 계획이 어제 오늘 세워진 게 아니라 벌써 오래전부터 있었던 얘기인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지지부진하느냐. 결국은 이 일자리라고 하는 게, 고용이라고 하는 게 회사를 만들겠다고 하더라도 회사, 여기 가서 회사 할 사람들이 땅을 받아서 회사를 옮기거나 하지 않으면 추진이 안 되는 거잖아요. 땅을 사지 않으면 사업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의지는 있다고 하더라도. 기사에서도 그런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데, 유치, 기업들이 들어오기보다는 업무지구 미분양의 우려가 크다. 예, 위치가 안 좋고 기업 유치에 대한 매력적인 조건이 보이지 않기 때문이다. 어, 만들겠다고 <laughs> 공약은 걸 수 있는데 실제 기업이 들어와서 영위를 하면서 고용을 이끌어주는 건 별개의 문제라는 거죠. 자, 이와 관련된 기사 몇 개 좀 더 읽어보겠습니다. 업무용지 넘치는데 신도시로 또 물량, 물량 폭탄이다. 이 기 때 안 팔린 땅이 아직 많은데 삼 기를 발표하면서 오백육십일만 제곱미터가 추가됐다. 자, 공급 과잉 경기권 엎친 데 겹쳐서 자정, 자족도시냐 위성도시냐 혼선도 있다. 일산 검단 주민도 반발이다. 라고 해서 이제 이 기, 삼 기 신도시의 자족용지 규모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번에 삼 기 신도시에서는 자족용지, 그러니까 이 테크노밸리, 판교 테크노밸리의 몇 배, 판교 테크노밸리 원의 몇 배 규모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자족용지 성공할 가능성이 있다, 지역의 고용을 이끌어줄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을 많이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다 면적들이 적지 않습니다. 남양주 왕숙에도 백사십만 제곱미터, 고양 창릉도 백삼십오 제곱, 백삼십오만 제곱미터, 인천 계양 구십만, 부천 대장 육십팔만, 합치면 요것도 한 백육십만 되네요. 과천 삼십육만, 하남 교산 구십이만. 근데 요거 외에 기존에 <laughs> 지금 공급되었던 데들이 화성, 화성 동탄에 팔십칠만 육천, 구십육만 칠천, 성남 판교 사십오만 오천, 제일 테크노밸리 기준으로 해서 위례가 십사만 오천. 근데 아직 지금 더 공급될 때가 김포 한강신도시가 사십만 팔천, 그 다음에 파주 운정 십만 삼천. 근데 지금 이렇게 이 기에 있었던 이런 자족 용지들도 아직 지금 매각이 되지 않고, 한국토지공사가 수차례 땅을 팔려고 했지만 어떤 기업도 매수 의향을 밝히지, 밝히지 않았고, 지금 아직 동탄 이 신도시에서도 공급계획조차 세우지 않은 자족용지가 이렇게 많은데, 어, 과연 이런 자족용지들을 다 채울 수 있을 거냐, 이제 이런 것에 대한 우려죠. 근데 좀 더 좋은 입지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기존에 아직 팔려고 냅뒀던 자족용지들 이런 것들은 굉장히 판매하기 어려울 거고, 어려울 거고, 결국은 목표하고자 했던 어떤 그런 신도시의 이 의미, 예, 신도시가 목표하고자 했던 부분을 달성하지 못하지 않겠냐, 이런, 어, 얘기들을 하는 겁니다.
양주 옥정지구 같은 데는 이십이만 삼천 제곱미터를 계획했는데 그 중에 천 제곱미터만 주인을 찾았다고 하네요. 어, 아직 지금 계획이 잡히지 않은 땅이 십구만 제곱미터고 삼만 이천 제곱미터는 공개 입찰 등을 통해 시장에 나왔지만 아직도 표류 중이고, 김포 한강 신도시도 사십만 팔천 중에서 이십삼만 제곱미터만 팔렸고 십칠만 팔천 제곱미터 수차례 유찰되면서 미분양 용지로 남아있고, 근데 삼 기 신도시에서 비중을 두어서 얘기했었던 오백육십일만 제곱미터 규모의 자족용지가 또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상대적으로 입지가 빠지는 이런 자족용지들은 과연 계속 팔릴 수 있을 거냐, 그런 우려가 많이 나온다라고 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기업 입장한, 기업을 하는 입장에서는 지금 뭔가 어디서 하고 있을 거 아닙니까? 옮겨갈 곳을 찾아야 되는데, 이 기업이라고 하는 곳은 좋은 인재, 인력들이 수급이 돼야지 이 영위를 할 수가 있는 건데, 안 좋은 위치일수록 이게 만만치가 않잖아요. 직원들을, 이 직원들이 그만둔다니까요. 회사가 이상한데 <laughs> 먼 데로 가면 그냥 저 다른 회사 다닐게요. 그만둔다니까요. 그래서 이 단순히 집만 그런 게 아니라 이 기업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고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이 회사들의 위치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많이 자족용지들을 때려 넣으면 이 대부분 미분양 나고 결국 이 비, 이 공급이 안 돼. 미분양 남은 건물 안 짓는 거고, 그러니까 신도시 일부분은 방치되어 있다가 한동안 방치되어 있다가 결국은 안 되면 용도를 바꿔가지고 오피스텔이나 짓게끔 해주거나 그런 식으로 풀리게 되지 않는지, 원래 의도했던 바대로 자족용지로서 어, 그러니까 이게 필요한 목적에 공급을 여기다 회사를 지으세요, 회사를 지을 수 있는 건물을 지으세요 이렇게 공급을 한다고 하더라도 적절한 그 기업이 들어올 만한 수요가 있는 지역에 공급을 해야지, 그렇지 않은 지역에 과공급을 했다간 그것도 결국은 문제거든요. 지금 그 문제를 지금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이 기사에서 전문가 분은 위성도시면 위성도시답게 그냥 아예 그냥 아싸리 서울로 또는 그 인근의 주요 업무지구로 접근성을 개선해주는 교통시설 쪽에 오히려 더 어떤 자금을 투자해가지고 그렇게 가는, 그런, 그런 방향 컨셉으로 가는 게 맞는 거고, 자족도시면 자족도시로 자족성을 높일 수 있는 방향으로 몰빵 쳐야 된다. 뭐 이제 그런 식의 얘기를 하신 것 같은데, 저도 아무튼 이 문제는 한번 좀 짚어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족용지라고 하는 게 우리나라가 지금 경제 성장이 어마, 어마어마하게 있는 나라가 아니라서 고용을 계속 늘릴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은 경제적인 뒷받침이 돼야지 가능한 거고, 특히 그런 고용을 하기 위한 이런 어떤 자족용지를 채우기 위한 기업들이 많이 들어가려면 밑받침이 될 만한 어떤 경제 성-, 성장이 뒤따라줘야 되는 건데, 일단 그 지역 지자체의 어떤 정치인 입장에서는 채워서 고용을 만들고 우리 동네 살기 좋게 할게요, 일자리 많은 도시를 만들게요 라는 거는 일종의 구호입니다. 구호인데 그 구호가 실현 가능할지 안 할지는 어, 이러-, 지금 보시는 것처럼 되게 경쟁 상대들이 많잖아요. 어, 과거 이기 신도시 안에서도 테크노밸리는 되게 잘 된 사례를 보이지만 굉장히 제한적으로 잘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업들이 사실 테크노밸리 같은 경우는 테헤란로에 있었던 아이티 기업들 이런 곳들이 어, 주변의 분당이라든가 아니면 판교와 같은 양질의 주거지역들을 배후로 해서 출퇴근, 강남권에서 어쨌거나 출퇴근할 수 있고 이런 지역에서도 출퇴근할 수 있으니까 옮길 수 있는 어떤 양질의 이, 이 인력들을 끌어올 수 만한 입지가 됐지만 다른 지역들이 그렇게 충분히 될 수 있느냐, 굉장히 제한적이거든요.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건 진짜 구호에 그칠 만한 어떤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예. 성공 진짜 가능성 있는 데들을 잘 검토해야 된다. 예, 그 부분을 얘기하고 싶었고요. 약간 별개로 그냥 같은 꼭지에서 물려서 읽어볼게요. 삼 기 신도시 불똥 고양 뉴타운 위기라고 해서, 이 고양 뉴타운은 어디냐면 이 대곡역 가기 전에 보면 능곡 쪽에 있습니다. 능곡 쪽, 지금 기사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는 아예 일산 원도심에 있는 일산이 재정, 재정비 촉진지구라고 하는 재개발구역, 그러니까 도시환경정비구역에서 시공사 선정을 하는데, 이게 건설회사는 롯데건설에서 우리가 지-, 이 시공사로 참여하고 싶습니다 제안은 넣었는데, 이, 이 조합원들이 총회가 성원이 안 되면서 사업이 무산된 어떤 그런 정족수 미달로 무산된 사례에 대한 기사예요. 근데 좀 사실 저는 이 고양 뉴타운 삼 기 신도시의 불똥이 이렇게 튀었다라고 보여, 좀 약간 그건 언밸런스한 기사거든요. 이거는 이 조합원들이 이 성원을 하지 않았다는 건 건설회사 들어온 게 마음에 들지 않았거나 아니면 재개발 추진 자체가 별로 내키지 않거나 그래서 이제 무산되었다, 그런 의미로 봐야 되는 거지, 삼 기 신도시 불똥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좀 사업성 하락 때문에 뭐 우리 안 할래 그렇게 보기엔 조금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근데 이제 그럼 왜 이 기사를 읽었냐면, 사실은 어 이건 어떤 일종의 그 내부적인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고려해서 왜 그런지 따로 다, 따로 따져봐야 될 문제인 거고, 이제 밑에 문제, 이, 이 능곡지구에 있는 재개발 구역들에 대한 얘기를 잠깐 얹어서 하고 싶어서 꼽아봤습니다. 자, 이 고양 창릉 신도시 발표를 하고 나서 일산 쪽, 파주 쪽 주민들이 굉장히 지금 시위 집회도 많이 하고 있고, 부정적으로 부동산 그 지역에 부정적으로, 어, 그, 그 지역 부동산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끼칠 거라고 생각해서 굉장히 항의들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이 고양 창릉 신도시에서 조금 더 이제 북서쪽으로 가면 대곡역 가기 전에 이제 능곡 행신 지나서 거기가 이제 능곡 뉴타운인데, 이제 그 지역의 재정비 촉진 사업을 통해서 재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구-, 구역들이 있습니다. 능곡 일 구역이 가장 사업이 빠른데 여기가 아직도 분양 안 했네. 두산이 아마 분양 아직 안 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서 분양 나올 곳들이 있는데, 여기는 정비사업이기 때문에 기존의 아파트, 아니 기존의 빌라라든가 아니면 주택이라든가 이런 것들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분양 대상자가 되는 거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사실 토지 조성 원, 원가가 더 비싸고요. 원래 집이었던 곳이니까. 창, 창릉 신도시 이런 데는 원래 논밭이었고 이렇게 그린벨트 있던 걸 해제하고 푸는 거니까 토지 조성 원가가 싸서 분양가도 싸죠. 싸게 나올 수 있죠. 근데 여기는 원래 비싼 땅을 재개발해서 이제 아파트를 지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조합원 분양가, 일반 분양가들도 기본적으로 조금 더 비쌀 수밖에 없죠. 근데 여기보다 좀 더 좋다라고 평가되는 서울에 인접해 있는 입지에 앞으로 뭐 삼만 팔천 가구 아파트를 공급하겠다, 삼만 팔천 호 공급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여기가 사업이 잘 안 될 수밖에 없는, 별로 안 좋은 영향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어, 위기다. 여기가 사업이 이런 이 물량들 때문에 오히려 사업이 지지부진해지면서 집값이 떨어지고 분양이 잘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 사업성이 악화되면서 사업 추진에 악재가 될 수 있는 것 아니냐, 이제 요런 지적을 기사에서 하고 있어요. 글쎄요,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고 기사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위기다, 부정적으로 판단하는 부분도 있을 수가 있지만, 글쎄요, 지금 고양 창릉 신도시가 앞으로 공급을 할 거라고 하더라도 이게 단순히 분양이 아무리 빨라도 몇 년 뒤에요. 한참 걸릴 일이잖아요. 그래서 뭐 그 창릉 신도시 분양받아야지 그때까지 기다릴 수도 있지만 몇 년 뒤에 몇 년 뒤에 일인지도 모르고, 사실 분양 받으려고 기다린다고 해서 그 분양가, 분양가가 지금 얼마 나올지도 모르고 생각보다 고분양가가 될 수 있다는 얘기도 있는 거고, 또 내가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못 될 수도 있잖아요. 여러 가지 변수가 되게 많죠. 그래서 이 공공이 사업을 하는 부분은 알겠는데, 공급을 될 수 있다는 건 알겠는데, 내가 그거를 받을 수 있다라는 어떤, 내가 그 집을 싸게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불안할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공급 대책이라는 게 일시적으로 작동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왜냐하면 나오려면 한참 걸리니까, 아, 나오는 거 저 기다려야지 했다가, 아, 생각보다 기네, 언제 나올지 모르겠네. 부동산 가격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렁이거나 움직이거나 하, 움직이거나 하네 라고 하면 이 대기수요층들은 그 이내 거기가 나올 거라는 걸 잊고 뭔가 다른 액션을 취하려고 할 거란 말이야. 그때 어, 뭐 얼마나 현실성 있게 자족 용지들이 채워지고 할진 모르겠지만 주변에 허허벌판에 산동네 이런 거 있는 것 같았던 느낌의 동네들이 앞으로 어쨌거나 장기적으로 신도시, 어, 공원과 자족시설과 뭐 이런 이 뭐 교육시설이나 이런 것들을 갖추고 있는 어, 지역으로 만들어진다고 하면 그 옆에 있는 능곡뉴타운 입장에서는 볼 때 어, 저는 기본적으로 나쁘지 않지 않나? 그러니까 좋지 않나. 예. 오히려 단기적, 장기적으로 물량이 많다라는 건 악재일 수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호재로 받아들일 수 있지 않나. 이 특히 고양 능곡 같은 경우는 뭐 그런 생각까지도 사실은 들어요.
그러니까 뭐 창릉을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싸게 받을 수 있다는 확신만 있으면 좋지만, 그게 안 되면 능곡이라도 지금 들어가서 능곡 가격 출렁이거나 뭐 하고 할 때 들어가서 들고 있으면 여기에 있는 새 아파트, 이 재개발 사업을 통해 새 아파트를 받게 되면 여기에 이제 입주를 하게 되면 여긴 기본적으로 경의선 원래 다니는 철, 이 지하철 철도 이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추후에 창릉 신도시 만들어지게 되면 창릉 신도시 쪽으로 조성되는 뭐 공원도 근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고, 또는 거기 만들어지는 기반시설들도 이용할 수 있고 하잖아요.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그런 목적으로 생각한다라고 하면 지금 뭐 이쪽이 어 앞으로 장기적으로 이 동네가 이렇게 밀도 있게 개발이 되면서 지역 중심지가 된대요. 그 배후에 만들어지는 어 주거지역이 여기가 될 수 있습니다. 새 아파트 중심의 주거지역, 이 고양 능곡 뉴타운이 될 수 있습니다라고 하면, 또 사실 고양 능곡은 그 옆에 대곡 역세권 개발에 대한 어떤 후광도 또 기대해 볼 수 있거든요. 대곡 역세권도 분양받지 못하면 결국 어 내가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기 때문에 그 인근 배후에 있는 이 아파트, 아파트 이 재개발하는 곳들, 이런 곳들이 선택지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악재일 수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오히려 호재로 받아들일 수도 있는 부분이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laughs> 네, 물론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틀릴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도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판단해 보십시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이 첫 꼭지를 얘기하면서 내용이 좀 많이 길어졌네요. 어, 영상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요. 별도의 영상에서 다른 뉴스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이었습니다.